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? 매주 목요일 지역의 문화예술계 소식을 전해드릴 중도티비 임효인입니다. 오늘은 최근 지역 문화예술계의 이슈 두 가지를 먼저 전달해드리겠습니다. 앞서 전해드릴 소식은 대전 예술의 전당 채용비리 의혹과 관련된 뉴스입니다. 우리 지역의 가장 큰 문화예술 공연시설이죠. 대전 문화예술의 전당하는 한 직원이 채용 비리 의혹에 휩싸여 경찰 조사를 받게 됐습니다. 최근 강원랜드를 비롯해 전국에서 공공기관 채용 비리 뉴스를 접하실 텐데요. 대전에서도 이 같은 사건이 발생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. 이 직원은 이천십육 년 채용 당시 제출한 경력 증명서가 허위로 작성한 것이란 의혹을 받고 있는데요. 이 같은 소식은 지난해 말 정부와 지자체가 실시한 공공기관 채용비리 합동조사 당시 제기됐습니다. 정부와 국민권익위는 조사 결과 경찰 수사 필요성을 제기했습니다. 본격 수사에 돌입하면서 수사 결과에 대한 지역 문화예술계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저 역시 중도일보의 한 제보자가 이 같은 사실을 알리면서 사건 초반부터 지켜보고 있는데요. 우리 지역에서도 이런 일이 발생했다는 점이 안타깝습니다. 경찰은 의심되는 부분을 확실히 조사하고 문제가 있다면 사건의 전말이 밝혀지길 바랍니다. 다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이번엔 대전문화재단과 관련된 소-, 뉴스인데요. 앞서 전해드린 소식처럼 좋은 소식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대전 예술인 총연합회를 비롯한 지역 문화예술단체가 대전문화재단 지도부 총사퇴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. 이들 단체는 지난 오일 성명서를 통해 더 이상 이춘하 대표이사와 두 실장 체제에선 재단, 재단이 제대로 작동할 수 없다며 거취 표명을 촉구했습니다. 이천십육 년 이춘하 대표이사가 취임한 뒤 문화재단에선 크고 작은 일들이 끊이질 않았는데요. 그중 가장 큰 사건은 지난해 열린 국자 기-, 국제 기타 페스티벌 당시 심사 조작건입니다. 스승이 제자를 평가해 대회 최고상을 수상했는데요. 심사위원과 참가자가 아는 사이일 경우 심사를 할 수 없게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재단 직원은 이 같은 사실을 묵인했고 나중에 서류를 조작하기까지 했습니다. 또 지난해 문화예술인 지원사업 당시 일 단체 일 지원 문제를 둘러싸고 문화예술인의 반발을 사-, 샀습니다. 이 부분은 재단의 행정력 문제가 도마에 오르는 사건이었습니다. 또 재단 내부에서도 불협화음이 잇따르고 인사 발령을 놓고도 잡음이 이어졌습니다. 문제가 이어지다 보니 보다 못한 문화예술계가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. 이에 대해 대-, 이춘하 대전문화재단 대표이사는 문제점을 통감하면서도 사태에 대한 뚜렷한 입장은 밝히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. 지역 문화예술 정책과 지원 역할을 하는 재단이 하루빨리 제대로 기능할 수 있기를 대-, 문화예술인들이 바라고 있는데요. 앞으로의 귀추가 주목되는 사건입니다.
네, 다음 소식은 분위기를 좀 바꿔서요. 여러분의 이중생활을 가능하게 할 공연 전시 소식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. 어, 먼저 공연 소식인데요. 클래식이 낯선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공연입니다. 대전시립교향악단이 원도심 곳곳으로 찾아가는 공연 해피클래식을 연중 진행합니다. 바로 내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는 동구 노인종합복지관을, 복지관으로 동구민들을 찾아가는데요. 이번 공연에서는 비발디 협주곡과 바하 브란덴부르크 삼 번 등이 오십 분 동안 연주됩니다. 공연 중간중간 교향악단 류명우 지휘자가 곡 소개와 음악의 시대적 배경 등을 소개하면서 좀 더 쉽게 클래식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시간 되시는 분들은 많이 찾아주시고요. 다음 해피클래식 공연은 오는 오월 세 차례 열리고 칠월과 구월에도 각각 네 번씩 진행됩니다. 마지막으로 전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내일부터 대전 롯데백화점 구 층에 위치한 롯데갤러리에서 이서희 작가의 My Wonderful Dream 전이 열립니다. 독특한 입체판화 작품 사십 점을 만날 수 있는 전시인데요. 작가는 이번 전시에서 인생이라는 길에서 기억되는 소중한 순간들의 의미에 주목하고 그 순간 느끼는 행복과 사랑, 삶의 진리를 담아내는 작품을 선보입니다. 이번 전시가 진행되는 동안 My Dream 팝업 카드 만들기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되니까요. 설 연휴를 전후로 가족들과 갤러리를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전시는 다음 달 오일까지 진행됩니다. 네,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